안녕하세요. 구미구미 마이구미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교토랑 오사카 여행을 다녀왔는데요. 다녀오면서 제가 여행하는 동안에 쇼핑을 간단히 해봤는데 여러분들과 함께 쇼핑한 것들을 좀 공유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모르고 저도 몰랐던 그런 제품들? 그래서 짜라란! 이렇게 돈키호테에서 쇼핑을 잔뜩 해왔습니다. 한번 같이 뜯어보십시다. 가장 처음에 구매했던 이 나카타 코토니, 이건 굉장히 일본에서 유명한 다이어트 보조제인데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분홍이 초록이 아시나요? 그거를 요즘에 자주 먹고 있다가 예전에 제가 이 나카타 코토니로 살을 되게 많이 뺀 적이 있었어요. 40대 후반까지 빠졌었거든요. <laughs> 다시 쪘지만 근데 그때 많이 뺐을 때 이거를 먹었던 게 갑자기 기억이 나서 이거를 샀어요. 사실 이거는 이미 뜯어서 먹고 있어요. 이거를 먹은 후기를 간단히 알려드리자면 화장실을 잘 갑니다. <laughs> 그리고 다음은 요거 메구리즘이라는 수면 안대예요. 근데 이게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살짝 온열이 되어 있어서 이건 진짜 여행 가셨을 때 꼭 추천합니다. 이거는 이렇게 통으로 많이 12개 들어있는 제품인데 이거 편의점 같은 데 가면은 낱개로 하나씩도 팔아요. 그러니까 한번 사용해보시고 좋으시면 이렇게 박스채로 사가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근데 저는 이거 진짜 한국에서도 많이 쓰거든요. 이게 조금 불면증이 심하거든요, 저도. 그래서 그럴 때마다 이거 안대 붙이고 있으면 눈 여기가 따뜻해져가지고 되게 잠도 잘 오고, 그리고 이게 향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이 유자향을 추천합니다. 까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까가지고 이렇게 하고 자는 거예요. 그러면 점점 뜨뜻해집니다. 이 눈 있는 데가 따뜻해지니까 되게 잠이 잘 오는? 향도 되게 좋아요. 해보시는 거를 추천해드립니다. 그다음은 짠! 드디어 이제 코스메틱 제품들이 등장을 할 건데요. 이거는 이렇게 3in1 해가지고 저는 이 표지를 보고 산 거거든요, 지금. 그래서 옛날에 그 연필 이렇게 쓰는 연필 있잖아요. 초등학교 때 그런 식으로 쓰는? 생각보다 되게 부드럽고 얇고 선명합니다. 이렇게 붓펜이 있고 이런 컬러네요. 그리고 이 뒷부분에는 펜슬 라이너가 들어있어요. 생각보다 되게 부드럽습니다.
어머, 이렇게 너무 못생기게 그렸다, 그쵸? <laughs> 좀 예쁘게 그리고 싶었는데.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있는데 이 붓펜 라이너는 살짝 좀 딥한 브라운 컬러고 얘는 완전 블랙인 것 같고 그리고 섀도우 컬러는 되게 마음에 들어요. 딱 하나만 발라도 되는. 한번 섀도우를 눈에 조금 얹혀볼까요? 지금 저는 무펄 섀도우를 발라놔가지고 근데 이거는 진짜 가지고 다니면서 쓰기 되게 괜찮겠다. 라이너 다 챙겨야 될 때? 그럴 때 그냥 딱 이거 한 개만 들고 나가면 될 것 같아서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성공입니다! 예쁘네요. 그리고 다음은 요거. 이거는 되게 예쁘게 생겨가지고 사봤는데 이거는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예뻐! 여러분 이거 진짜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안에 요술공주 <laughs> 거의 요술공주다, 그쵸? 한번 발라볼게요. 제 입술이 너무 건조하니까. 발리는 게 되게 오일 바르는 듯한, 오일 립밤 바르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되게 은은한 핑크 컬러의 이거는 선물용으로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인터그레이트 아이라이너인데 여러분들 이거는 제 메이크업 영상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제가 이 아이라이너를 되게 좋아합니다. 일본 편의점에서도 파는 브랜드거든요. 색깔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런 물탄 브라운 컬러여가지고 저는 이거 되게 자연스러운 메이크업 할 때 잘 쓰는 제품입니다. 지속력이 엄청 좋지는 않은데 저는 이 컬러가 마음에 들어서 이거는 이제 제가 일본에 갈 때마다 매일매일 구매하는 제품입니다. 그 다음은 섀도우 마밤! 엑셀이라는 브랜드 여러분들 혹시 들어보셨나요? 일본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인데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입니다. 엑셀이라는 브랜드. 짠! 여기는 제품력이 너무 좋아요. 사실은 이 케이스나 이런 거는 되게 심플하고 고급진 그런 <laughs> 케이스는 아니거든요. 섀도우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구매해봤어요. 웜 톤 분들이 사용하기 정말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은 그런 색 구성이어가지고 이거는 하나도 빠뜨림 없이 다 쓰는 컬러일 것 같아. 이게 펄도 되게 은은한 펄이어가지고 진짜 데일리하게 사용하기 좋은? 되게 잘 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마조리카 마조르카라는 브랜드 혹시 들어보셨나요? 마조리카 마조르카 제품도 저는 펄 섀도우랑 그런 것들 몇 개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일본에서 처음 발견한 향수입니다. 향이 너무너무 좋아서 이건 진짜 제가 쓰려고 산 거거든요. 이게 향수예요, 여러분. 너무 귀엽게 예쁘게 생겼죠? 어떻게 쓰는 향수냐면요. 이렇게 액체형인데 뚝뚝 틱틱 틱틱틱 이렇게 <laughs> 이렇게 쓰는 건지 나도 모르겠는데 그냥 이렇게 발라서 이렇게 쓰는 향수입니다. 근데 이거 향이 너무 달달 새콤? 새콤달달? 제가 새콤달달한 이런 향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면세점에서 산 샤넬 향수도 이것도 되게 새콤달달한 그런 냄새입니다. 그래서 향이 좋아서 구매했어요. 그리고 아까 제가 이 아이라이너 있잖아요. 제가 맨날 가면 구매한다는 인터그레이트, 이것도 편의점 가면 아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 인터그레이트 거 섀도우를 구매해봤는데 되게 신기한 제형이더라고요. 촉촉하면서 가벼운 그런 질감의 아이섀도우예요. 크림 타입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만져보시면 이렇게 발리는데 되게 되게 부드럽게 진짜 가벼워요. 그리고 되게 실키한 마무리감? 베이스 섀도우로, 음영 섀도우로 사용하기 괜찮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요거! 짜라란! 바깥에는 이제 립글로즈처럼 바를 수 있는 밤 제형의 립밤이 있고, 그리고 가운데 이제 컬러 스틱이 들어가 있는 되게 신기한 립스틱이어서 구매를 해봤어요. 여기 발라볼게요. 이렇게 발려요. 되게 촉촉해요. 이렇게 윤기가 자르르 흐르죠? 진짜 강추! 여러분 꼭 사세요. 이거는 진짜 촉촉하고 색깔도 이거 말고 되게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돈키호테에서 구매했던 마지막 제품입니다. 이게 500엔이면 한 5,000원 정도 5,000원 정도 하는 건데, 안에 벌써 막 누가 쓰던 것처럼 다 깨져 있는데 <laughs> 그래도 500엔 치고는 그냥 컨셉 메이크업 할 때 좋을 것 같은? 오, 대박. 이런 빨강색은 또 없죠, 제가? 와, 이거 진짜 발색 대박이다. 이거 거의 에뛰드하우스 발색인데요? <laughs> 빨간색? 진짜 좋다. 진짜 그대로 나온다. 이거 완전 에뛰드하우스 발색인데요? 이거 빨리 이걸로 뭐든 해보고 싶어요. 이렇게 해서 제가 일본에 갔을 때 구매한 제품들을 소개해드렸고요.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우린 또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안녕!